이 볼트를 도면화할 때 어떻게 표현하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이 볼트는요, 원래는 이쪽 부분은 한봉으로 가공이 되어 있죠. 한봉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끝부분에 모따기가 되어 있어요. 모따기. 모따기. 최근에는 모떼기라고 그럽니다. 제가 배울 때만 해도 모따기로 배웠어요. 저는. 이 한봉의 형태 바깥쪽 이것이 산지름이 되죠. 산지름. 나사에서 산이 됩니다. 산지름은 외형선으로 일단 그리고요. 여기도 chamfering을 그려둡니다. 그리고 옆에서 본 부분도 외형선으로 그려둡니다. 여기에서 모따기를 적용을 하고요. 모따기 부분을 이렇게 실선으로 그려둡니다. 굵은 실선으로 외형선을 일단 표현해 놓죠. 굵은 실선 외형선을 그려놓고요. 그리고 나사에서 이쪽 부분 완전 나사 부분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부분이 완전 나사죠. 완전 나사고요. 일부분 감기면서 나사가 불완전한 불완전 나사부로 구성이 됩니다. 불완전 나사부. 여기에서 완전 나사부와 불완전 나사부의 경계를 표현하기 위해서 굵은 실선을 역시 하나 그어뒀습니다. 굵은 실선이죠. 여기에서 이 부분 완전 나사부, 나사가 완전히 다 감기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불완전 나사부입니다. 불완전 나사부는요, 완전 나사부에서부터 이렇게 나선이 감기다가 이 한 리드 자체가 완전한 나사를 형성하지 못하는 부분이 불완전 나사부고요. 이렇게 안쪽에 골지름을 그립니다. 골지름. 골지름이고 이것은 가는 실선으로 그려둡니다. 가는 실선. 이 골지름은요, 이 사진을 봤을 때 이 안쪽에 나사골이 있는 이 직경이 됩니다. 다시 표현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죠.
이 부분은요, 나사산이죠. 나사산이 되겠고요. 이 부분의 직경은 산지름이 됩니다. 산지름이 되며 나사의 호칭경을 표시합니다. 호칭경. 이 나사의 산지름이 측정을 했을 때 12가 나오게 되면요, 이것은 12mm 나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 이 부분은 뭡니까? 골입니다. 나사골이죠. 나사골이고요. 골지름이라고 합니다. 골지름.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이 치수는 골지름이 됩니다. 그리고 불완전 나사부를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에 불완전 나사부 있죠. 불완전 나사부. 그리고 이쪽 부분은 완전 나사부입니다. 완전 나사부. 불완전 나사부를 표현하기 위해서 중심선에 대해서 30도 각도로 가는 실선을 긋습니다. 이것이 불완전 나사부를 표현한 것이고요. 우측 그림에서는 이렇게 4분의 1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4분의 1은 표현하지 않고요. 그리고 4분의 3만 도시합니다. 이쪽 부분을 끊고 원을 다 표시하지 않음으로 해서 이 도형이 나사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순나사의 도시 방법이 되겠고요. 내용 보시면 산지름 외경이죠. 외경은 외형선으로 도시하고요. 굵은 실선입니다. 이것은 굵은 실선이 되겠죠. 그리고 골지름 내경은요, 가는 실선으로 도시합니다. 골지름은 가는 실선으로 도시되어 있습니다. 불완전 나사부는 볼트 축선에 대해서 30도 경사진 가는 선으로 도시를 합니다. 이 부분이 불완전 나사부죠. 나사 단면에서 골지름은 4분의 3만 도시를 합니다. 이렇게 한쪽을 끊어줌으로 해서 나사임을 알 수 있도록 해줍니다.